요것도 나가야 되는 겁니까?
네. 아, 안녕하십니까.
네, 김대한 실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?
몰라요. <laughs> 마창진.
<laughs>
이거 뭐 무슨 대교지?
마창대교.
마창대교.
아, 마창대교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.
마창대교 나와 있습니다.
오늘 딱 노을 맞춰서 나왔네요.
좀
차 소개 좀 해주세요.
<laughs> 매일매일 우리 김 대표님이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<laughs> 내가 뭐 얘기할 게 따로 있나요?
아이, 그래도.
연인, 그다음에 부모님 세대 하고 싶네. 누구든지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내가 떠나고 싶을 때 가까운데 근교 와가지고 이렇게 멋진 view 볼 수 있다라는 거.
그렇죠.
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
오늘 진짜 추운데 분위기 너무 좋네요. 그래서
그래서 뭐가요?
응?
그래서 로드칸의 큰 장점은 <clears throat> 차가 힘이 좋다. 차가 힘이 좋아. 그리고 운전하기가 생각외로 여자분들도 운전하기가 편하고 이종 보통으로 된다라는 거. 그게 가장 큰 장점.
맞아. 화물차죠.
그게 큰 장점이고, 그다음 세금도 싸게 나오고.